아이고, 여러분들, 오늘 밤은 참 달이 밝구만요. 이런 밤에는 옛날 이야기 한 자락이 그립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제가 하나 들려드리지요. 아주 오래된 이야기인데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다는 신기한 얘기랍니다. 옛날 옛적에 말이지요. 이 고장에 홍씨라는 가난한 집안이 하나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집이 참 딱한 것이 아들이 없어서 대가 끊어질 판이었거든요. 요즘은 딸도 아들과 같다고 하지만 그 시절엔 말이죠. 뭐 그랬던 시절이었답니다. 하루는 이 집 부모가 듣자 하니 깊은 산골짜기에 천년수라는 신비한 샘이 있다더군요. 천년을 묵은 물이라 해서 천년수인데 거기서 빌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소문이 자자했어요. 그래서 이 부부가 딸 둘을 데리고 아예 그 산 근처로 이사를 가버렸답니다. 그 절박한 마음이 어땠겠습니까? 그리고는 천년수 앞에서 100일 기도를 시작했어요. 하루도 빼먹지 않고 새벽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간절히 빌었지요. 아들 하나만 점지해달라고 말입니다. 두 딸은 부모님이 매일같이 산에 올라가시는 걸 집에서 기다렸고요. 그런데 말입니다. 100일째 되는 날 밤이었어요. 부모님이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. 두 딸이 캄캄한 산길을 헤매며 천년수까지 달려가 보니 어머나, 부모님 대신 그 자리에 하얀 학 두 마리가 우아하게 앉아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것도 평범한 학이 아니라 온몸이 하얗게 빛나는 마치 신선 같은 학이었어요. 두 딸이 어머니, 아버지 하고 부르니까 그 학들이 딸들을 한번 바라보더니 하늘 높이 날아가 버렸답니다. 아, 그때 딸들이 얼마나 슬펐겠어요. 부모님이 되어버린 걸 직감으로 알았거든요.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. 부모님이 기도하던 바위 밑에서 갑자기 맑은 샘물이 콸콸 솟아나기 시작한 거예요. 두 딸이 목이 말라서 그 물을 마셔봤더니 어이고, 이게 무슨 물인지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었대요. 그리고 몇 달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두 딸 모두 남자를 만난 적도 없는데 아이가 생긴 거예요. 그것도 같은 날 같은 시각에 둘 다 아들을 낳았답니다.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? 더 놀라운 건 그 아이들이 범상찮게 자란 거예요. 총명하기가 보통이 아니었죠. 자라서 둘 다 큰 스님이 되었는데 그들이 자기네가 태어난 그 자리에 암자를 하나 세웠어요. 이름을 천해사라고 지었는데 하늘의 은혜로 태어났다는 뜻이랍니다. 그런데 그 후로 천해사 주변에는 늘 네 마리가 날아다닌다고 해요. 할아버지 학, 할머니 학, 그리고 그 두 손자 스님의 영혼이 된 학 두 마리 말입니다. 지금도 그 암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천년수는 아직도 맑게 흐르고 있다고들 하더군요. 참 신기한 이야기지요. 간절한 마음과 지극한 정성이면 하늘도 감동시킨다더니 여러분들도 무슨 소원이 있으시면 그만큼 간절히 빌어보세요. 하늘이 다 알고 계시니까요. 자, 오늘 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꿈에 하얀 학이 나타나도 놀라지 마시고 좋은 꿈 꾸세요.